집이 되게 말랐다고 했잖아요. 저희 여동생이 두 명이 있는데 둘이 워낙에 말랐어요.
네, 네. 어, 음,
근데 걔네들이 막 그러는 거예요. 아니, 고작 일주일 해놓고 그렇게 많이 빠지길 바랬냐고.
어, 좋은 동생들이네.
<laughs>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려.
근데 상처가 되더라고요. 그게. 저가 상처를 잘 안 받았어요.
아, 상처가 됐어. 아, 아, 진짜.
상처가 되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그런데다가 저보고 살을 빼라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이게 보통 주변에 여자애들 보면은 아, 나 살 빼야 돼 이러면 아, 네가 뭐가 빼고 있어. 아니 괜찮아 보기 좋아 이런 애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아, 대부분이 그런 친구들이?
대부분 그래요. 그러니까 막 단도 아무 그러니까 정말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도 쉽게 살이 쪘는데 너 살 엄청 쪘다 살 좀 빼.
아, 예, 예. 그건 좀 민감한 부분이 특히 여자들은 더 그런,
네, 그러기 힘들잖아요. 네, 근데 항상 독서를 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예, 예. 어,
일주일, 얘도 마찬가지로 일주일 했는데 많이 빠지길 바라는 것도 너가 참 배가 부른 거고 한 달만 독하게 해보고 안 되면 그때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 어, 어. 음.
뭐 산을 정복하지 못했지만 2시간 동안 걸으면서 그게 참 신기한 게 등산을 할 때 제가 다이어트를 할 때 과정이 되게 느껴지는 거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laughs> 처음에 시작할 때는 <laughs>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막 의욕이 넘쳐가지고 열심히 할, 막 엄마 아빠보다 더 열심히 걸어요.
아, 예. 아, 예, 얘기해보세요. 너무 좋아가지고. 예. 어, 어,
더 가파르고 이러는데도 북한산이 되게 가파르잖아요.
음, 예.
정말 막 그냥 발이 붙어 달린 애처럼 막 걷다가 금방 또 걷다 한 시간도 아닌 30분 걸으면 또 지치는 거예요. 그럼 엄마 아빠는 꾸준히 잘 올라가시는데 난 또 거기서 멈추니까 아 그만 좀 쉬었다 가자.
아, 어, 죄송해요.
괜찮아요.
어, 예, 예.
쉬었다 가자 이러면은 또 잠깐 쉬었다 가는데 그 쉬는 시간이 또 갑자기 되게 제가 싫어지는 거예요. 아니 고작 30분 걸어놓고 30분 올라놓고 벌써부터 포기하는 게 너무 싫어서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엄마 다시 이제 부모님 따라서 올라가다가 계속 올라가니까 헥헥거리는 게 있잖아요.
어, 아, 이거 무조건 내려간다, 이 내용이. 어, 그래. 아, 어, 음, 음,
숨이 탁탁탁탁 이렇게 막히고 뭔가 사람들 이렇게 걸어 올라가면 다른 사람들 뭔가 제쳐서 올라가는 기분이 묘하게 좋더라고요.
예, 예. 어, 음,
그러니까 아 내가 저 사람도 힘든데 나도 그 같은 힘듦을 <laughs> 얘가 견뎌내서 더 열심히 오르구나 하면서 그래서 약간 목표치에 딱 다다르니까 아, 이 맛에 등산을 하는 거구나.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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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엔 더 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참 신기한 게 다이어트 할 때 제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 아, 예.
그게 막 그 일주일이, 예, 그 등산하고 같았어요. 뭔가.
어.
할 때 그냥 느껴지더라고요.
어,
아, 이게 결국에는 막 하다가 실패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런데 결국엔 내가 원하는 만큼 했을 때 그 성취감이 되게 뿌듯한 거라 제가 그 일주일 동안 만약에 열심히 식단을 조이지 않고 운동도 하지 않으면서 이만큼의 결과를 바라는 것 자체가 제가 뭐라 너무 욕심쟁인 것 같더라고요.
어, 네.
<laughs> 그래서 막 가끔씩은 과식할 때도 있어요. 지금도 뭐 너무 먹고 싶고 어쩔 때는 폭식할 때도 있고.
그렇죠.
근데 그때 정말 맨날 그러고 나서 후회해요. 엄청 후회하고 막 짜증나고 내가 왜 먹었을까 이래놓고서도 나중에 그게 막 너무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 지금도?
지금도 스트레스는 받죠.
어, 가장 중이니까 또.
왜냐면 네, 감정 중에 어차피 평생을 가져가야 하니까.
예, 예,
근데 평생을 가져가는데 제가 계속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예, 예. 어,
그냥 그래서 그것도 약간 그래서 생각을 좀 바꾸게 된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아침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자고 이런 게 반복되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laughs> 폭식하는 것도 하나의 과정이라 생각하자.
어,
그래서 폭식하고 나서 옛날에는 그냥 막 먹었으니까 아 됐어 그냥 살찌든 말든 그냥 잘래 이러고 자고 아니 더 먹었거든요.
어, 어,
그걸 <laughs> 시작으로. 근데 지금은 먹고 나서 후회는 안 하고요.
어,
이 정도 먹고 나면 운동을 그만큼 해줘요.
아,
밖에 나가서 한 시간을 뛴다든지.
어.